관성인 목이 없고 토금상관의 용인격. 8월에 무토일간이 정화 인수를 취해야 하나 월간 계수재와 합을 했다. 이리 되면 학문보다 돈을 먼저 생각한다. 사유축 금국이 월간 계수재를 생하고 계수는 무토일간과 무계합이 되어 말로써 벌어먹는 돈이 된다. 일지 도화 오중의 정화가 시간에 나와 정사시주와 무일주가 동순의 1급 상순됨으로 끼로 인한 명성을 얻는다. 8월 중추 고산에 구름덩이 걸려있는데 아침 태양 빛을 받아 무지갯빛 얼른거리고 있으니 산 아래 들판에 있는 무리들이 부러운 듯 올려다본다. 그러나 나무 한 그루 없는 고산이라 관복은 없고 때때로 손재수가 있다. 또한 외정이 없으면 처와의 불화가 잦아 끝내는 이별수가 따른다. 하지만 수재성과 화인성이 무토일간에 붙어있어 늦게까지 발복한다. 계수재가 년지 축에 뿌리 두고 월지 유금의 생을 받으니 남부럽지 않은 부를 누린다. 월주 상관 생정재. 연일지가 추고 귀문되어 종교, 철학의 인연이 있으니 본인 또는 부모, 형제에게 역, 무, 승의 길을 가는 사람이 있게 된다. 일지 오중의 정화가 시간에 나와 도화 발동되어 이성의 많은 유혹이 따르고 풍류 생활도 즐긴다. 목이 없어 무자식 같아도 사주지지 사오방합 있어 없는 미를 당겨와 미중의 을목을 자식성으로 본다. 자식은 생명이다.